십사 번이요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삼각형이야. 삼각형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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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 거에서 A, B, C 요렇게 해서 A가 백이십 그냥 이렇게 편의상 요렇게 할게요. 원래 둔각 삼각형이겠지만 요렇게 들어간다면 얘는 당연히 삼십 도 이렇게 나오겠죠. 요렇게 들어갔어요. 이렇게 됐을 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사다라고 얘기했어. 그러면 이거 우리 사인 법칙 쓸 수 있잖아. 그지? 사인 A분의 A, 사인 B분의 B, 사인 C분의 C가 이알 이렇게 들어가잖아. 그러면 사인 나는 A 요걸로 할게. 요거 분의 비씨 할게. 얘. 얘를 A로 잡는다면 이거가 이알이니까 이렇게 나오죠. 자, 이 사인 백이십은 사인은 어차피 일, 이, 사 분면에서 플러스의 값을 갖는 거고 육십이니까 이, 일 루트 삼 해서 사인은 여기 A는 팔 곱하기 사인 백이십, 사인 백이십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A는 사 루트 삼 이렇게 나올 것이야. 이렇게 되겠죠. 마찬가지로 사인 삼십분의 얘, 나 이제 B 구해볼게. B는 마찬가지로 팔이겠죠. 사인 삼십이면 어떻게 들어가지? 얘가 삼십이니까 삼십 옆에 루트 삼, 이, 일 나와서 B는 팔 곱하기 사인 삼십이면 이분의 루트 삼. 그치? 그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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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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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니, 사인이잖아. 바보냐. 축축축. 사인이니까 이렇게. 그래서 얘가 사. 얘가 사지. 어, 근데 어차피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잖아. 그래서 너도 사구나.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여라. 자, 넓이 구하는 거 유치 똥트로반스. 넓이는요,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거 요거 사인 백이십 하시면 되죠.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. 사인 백이십 아까 나왔죠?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하면 뿅뿅뿅 없어져서 사 루트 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